안녕하세요. 콩팥튜브 시청자 여러분, 더맑은 내과 원장 박민선입니다. 더운 여름철에 물을 많이 마시게 되지요. 더위를 가시기에도 필요하고 내 몸이 탈수가 되지 않도록 하기에도 필요하고 내 몸에 있는 노폐물들이 충분히 나가기 위해서도 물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충분히 마셔야 건강을 유지한다라는 말도 있지요. 그런데 우리 신장 환자분들한테는 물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 많이 마시는 거가 좋은 거죠. 근데 요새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하면요, 물 많이 마시는 게 좋다 이런 말만 믿고 물을 그냥 하염없이 마시다가 저나트륨 혈증으로 응급실에 오거나 아니면 몸이 많이 부었다고 오거나 하는 일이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나쁜 분들은 소변의 양이 충분히 하다고 느끼더라도 내가 마신 물을 충분히 다 소변으로 내보내기에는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루에 소변을 내보내는 능력이 이 리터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면 어떻게 되냐면 내 몸에 물이 쌓이면서 몸이 붓고 내 몸에 필요한 소금기 농도, 나트륨 농도가 저하돼서 저나트륨 혈증이 되고 하는 경우가 가끔 생기죠. 물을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럼 어느 정도가 적당히인데요. 목마른 걸 참지 않는 정도로 물을 마시고, 둘째, 붓지 않는 정도로 물을 마셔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내 몸에 적정한 체중이 있으면 소변에 나오는 양만큼 물을 마시면 좋고요. 땀이 많이 날 경우에는 땀 나는 것도 보완해서 같이 물을 마셔야지 되는 거죠. 아우, 너무 막연하고 힘들어요. 어떡하라고요? 라고 이야기하면 보통 사람이 목마른 정도를 막을 수 있는 정도의 물을 마시면 된다. 목이 안 마를 때는 마시지 말고 목 마를 땐 지체 없이 물을 충분히 마시라. 둘째는 신장이 나쁘거나 이런 분들한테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아, 당신의 체중은 여기까지가 정상일 거예요 라고 해서 그게 육십 킬로그램으로 정해졌다면 매일 체중을 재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소변 나오는 양만큼 물을 충분히 마셨나, 아니면 소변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마셨나, 체중을 재면 남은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조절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그러면 땀을 흘리는 만큼 마셔야 된다. 그런 식으로 조정하면 되고요. 건강한 분들은 아무 걱정이 없어요. 건강한 분들은 그저 내 몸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그러나 신장 기능이 나쁘거나 심장 기능이 나쁜 분들은 내 몸이 자동으로 못하기 때문에 계산을 할 필요가 있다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녹차는 내가 마신 녹차의 양보다 소변을 더 많이 나오게 만들어요. 녹차와 커피는 둘 다 이뇨작용이 있어서 내가 마시면 입에서는 시원하지만 소변은 마신 것보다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분을 보충하는 효과가 반감하지요. 그래서 목이 마를 때는 그냥 물을 마시는 게 제일 좋고요. 두 번째, 이온 음료는 어떤가요? 이온 음료는 땀 흘린 양보다 더 많이 마셨을 경우에는 당분이 더 많이 들어가거나 하는 예가 있기 때문에 이온 음료 마시는 것도 적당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천연수가 가장 좋고 이온 음료를 일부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차나 커피는 그저 일부 기호식품으로 드시는 건 좋지만 그것만으로 수분 보충하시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수분 섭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콩팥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